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은요, 정말 작은 애기 고구마로 고추장 조림 해보겠습니다. 껍질째 써주시면 좋아요. 왜 그러냐면 껍질에 비타민 A와 E가 많고 성인병에 굉장히 좋고요. 항암 효과가 좋답니다. 그래서 저는 깨끗이 씻었고요. 그래도 이런 지저분한 거 조금씩만 떼어주시고요. 이제 천하쉽게 가르쳐 드릴게요. 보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정도 두께로 써세요. 요 정도 두께로 써셔서 렌지에 익힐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됐습니다. 육백오십 그램이에요. 이거 별미예요. 꼭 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쉽게 렌지에다가 익힐 거예요. 힐링요. 이 회장님이 이거를 선물 보내셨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유명한 제품이죠. 많이 쓰고들 계실 겁니다. 이상민 씨가 선전하는 건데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얼마나 편리한지요. 여기다 별거 제가 다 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 있으신 분들은 꼭 렌지에 그 뭘 데피실 때 그냥 랩으로 하지 마시고요. 이걸 써보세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회장님이 저를 보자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들께는 홈쇼핑보다 더 싸지 않으면 못한다 그랬어요. 잘했죠? <laughs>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제품입니다. 근데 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렇게 싸게 어떻게 주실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, 별로 비싸지도 않아요. 필요한 것만 좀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편리합니다. 여기다가 힐링요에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밑에 이렇게 물받이가 돼 있어요. 굉장히 여러 종류예요. 뭉개지게 익히시면 안 되고요. 어, 한 오분의 사 정도 익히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 익혀볼게요. 십 분 익히겠습니다. 다른 향신채는 안 쓸 거고요. 이제 마늘만 좀 쓸 건데 중요한 거는 고구마인데 반찬처럼 해야 되잖아요. 너무 그냥 에피타이저처럼 안 하고 싶어서요. 왜냐면 지난번에 간장에 졸인 그 고구마 조림은 약간 에피타이저로 드셔도 돼요. 근데 이거는 완전히 반찬으로 먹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과자 같기도 하고 이러면 안 돼서 마늘만 조금 쓸게요. 다른 향신채는 지저분할 것 같아서 안 쓸게요. 마늘 큰 거 두 톨 써줬어요.
이제 고구마 렌지에 돌리는 동안 조림장을 만들겠습니다. 깨끗한 순서대로 수저를 조금 쓰기 위해서 맛술이에요. 한 네 개 쓸게요. 올리고당입니다. 하나만 써볼게요. 우선에 간장 두 개 쓰고요. 식용유예요. 식용유 하나만 쓸게요. 고추장 조림이니까 고추장이 줍니다. 고추장 하나 반 정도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일 거예요. 고춧가루도 넣을 거예요. 불이 너무 세면 안 됩니다. 불을 지금 껐습니다. 왜 그러냐면 고구마가 아직 안 익었으므로. 고춧가루 하나만 넣을게요. 맛선생 오 그램. 그 저는 스틱도 있어서 스틱 하나에 십 그램이거든요. 스틱 반 썼습니다. 여러분들은 티스푼으로 고봉으로 하나 해주세요. 여러분 이렇게 됐어요. 그냥 지금 익은 것도 있고 조금 덜 익은 것도 있습니다. 이 정도 됐을 때 그냥 부어주세요. 물도 조금 부어주시면 좋습니다. 조금만 그 대신. 그리고 이제 간 보고 끝낼 거예요. 간이 맞으면 추가하실 필요 없으면 끝내고요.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해주세요. 물르기도 마찬가지예요. 조금 더 물르게 할 것인지 아니면 조금 꼬들꼬들하게 할 것인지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이제 이때쯤 간을 좀 보세요. 어떻게 간을 보셔야 되냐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하고, 음, 다 익었어 세상에. 음, 더 이상 안 해도 돼요. 속에는 싱겁고 겉에는 좀 짜요. 근데 밥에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만 됐습니다.
색깔은 많이 짜 보여요.
안 짜, 안 짜. 속에, 어, 속에가 엄청 심심해갖고.
안 짜요? 어, 아, 손에 싱겁고.
자, 항장금이
아니, 됐어. 작은 거 하나만 더.
잡숴보세요. 속에는 심심하고 겉에만 이렇거든요. 잘 됐습니다. 천하 쉽죠? 진짜. 어때요?
속엔 싱겁고 진짜 겉에는 좀 약간 짭조름하고.
음, 그게, 그게 요래 놔두면 이제 간이 들어가.
음.
여러분 보세요. 저는요, 이렇게 빡빡하게 했잖아요. 여러분들 이게 싫으면 물 좀 붓고 조금 여유 있게 하셔도 좋습니다.
이렇게 물 조금 부으시고, 너무 빡빡하거나 이게 조금 짜다 느끼시면 같이 먹으면 하나도 안 짜겠지. 속이 싱거우니까.
음, 같이 씹으면 괜찮아.
음, 그냥 좀 별미예요. 그리고 이 작은 고구마 사실은 구워 먹고 쪄 먹는 거 외에는 요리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오히려 이게 딱 제격이에요. 그지? 큰 거 갖고 하는 거보다 껍질도 먹을 수 있고. 자, 잘 됐습니다. 굉장히 맛있는 고구마 조림 완성됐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